오늘은 완도군 완도읍의 시골집을 소개하겠습니다. 행정상 완도읍에 속해 있고 완도군청 읍 소재지도 멀지 않아서 완도에 사시는 지역민들도 선호도가 높은 마을에 속하는 곳입니다. 마침 이곳에 시골집이 나와서 제가 촬영을 했는데요. 제가 운이 좋아서 그런지 집 바로 앞에 군유지인 주차장도 있고 주차장에서 주차를 하고 바로 한 걸음 만에 집 안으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또한 제가 마당에 서 있으면 확 트인 전경 시야가 그대로 들어오고 시야 사이에는 가지, 부추, 쪽파도 심어져 있어서 그런 공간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서면 널찍한 거실도 있고요. 주방, 그리고 욕실, 방들도 널찍해서 무엇 하나 부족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하는 해당 매물에 시골집 별채가 있습니다. 별채에서는 실내 안 서깔에 외부 서깔에 어느 하나 금이 가거나 무너진 곳이 없었습니다. 문짝도 잘 살리면 멋스러울 것 같고요. 저라면 이곳에 황토 찜질방이나 군불방을 만들어서 누워서 책을 읽거나 아니면 지인들과 담소도 나누고 내 몸이 찌뿌둥하고 힘들면 이곳에서 군불을 놓아서 푹 자고 일어나는 그런 행복한 생활을 할 것 같다는 살짝 상상도 해보았습니다. 지적도를 보면서 공부상 내용을 말씀드리고 제가 걸어가면서 현장을 이어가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구십사 평으로 그리 크지 않는 면적을 하고 있습니다. 지적도상 도로도 해당 매물의 필지를 중심으로 모두 이렇게 감싸고 있습니다. 주차장이요, 바로 대문 앞에 있습니다. 성인 걸음 한 걸음 만에 주차장으로 올 수가 있는 편리한 장점이 있습니다. 주택은 건축물 대장과 등기부 등본이 없는 시골집입니다. 시골집 본채 그리고 별채 총 두 동이 있고요. 주택 뒤편에는 필지 안 공간이 있어서 예전에는 이곳에 텃밭을 가꾸었던 흔적이 있습니다. 뒤쪽에 텃밭을 가꿀 수도 있지만 앞쪽에 길다란 화단이 있습니다. 화단의 꽃 대신 주로 드시는 야채도 심어 드실 수 있고요. 그리고 식수는 상수도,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시고 계셨습니다. 방향은 거실을 기준으로 정남향 방향을 하고 있고 용도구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정도리 마을은 완도군 중에서 지역민들이 선호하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물건이 잘 안 나오는데요. 제가 운이 좋아서 물건이 나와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해당 주택하고는 바닷가하고도 거리는 삼백 미터밖에 안 됩니다. 이 바닷가는 남파랑 길이라는 해안선으로 둘레길 같은 길인데요. 여러 펜션들도 이렇게 있고요. 펜션, 민박 이렇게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 해안선을 걸어가면 바다 전경이 굉장히 이쁜 곳에 속합니다. 완도군청하고는 가까운 곳에 있는데요. 완도군청하고는 차량으로 십오 분 정도 걸리는 위치에 있습니다. 직선 거리를 따져보면은 삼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지만 차량으로 이동하면 십오 분 정도 되는 거리입니다.
그리고 손님들께서 간혹 물어보시는 분이 계십니다. 완도는 섬이냐고 물어보시는데 섬이지만 차량으로 얼마든지 이동이 가능합니다. 해남에서 완도 대교를 따라서 이렇게 차량으로 이동이 가능한 섬입니다. 그리고 바다가 너무 아름다운 곳이라서 이곳에 현장을 한 번이라도 보시는 분은 완도의 바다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면 해당 주택으로 가는 길에 마을 주차장도 널찍하게 있지만 마을 주차장 사이 골목으로 들어가면 해당 시골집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완도군의 특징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골목이 약간 작을 수가 있는데요. 이 미터 정도의 아스팔트 포장 도로이기 때문에 모든 차량 진입 가능합니다. 골목 안으로 들어오니 바로 넓은 주차장이 보입니다. 여러 대 주차 가능하고요. 저 보이는 주택이 바로 해당 매물 시골집입니다. 주차장의 소유자는 완도군이기 때문에 이곳에 여러 대 주차 가능하고 바로 한두 걸음 만에 집 앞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담장을 허물어서 차량을 안으로 들어갈 수 있지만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앞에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요. 대문 앞에서 바라보는 주차장입니다. 저는 안으로 들어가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당 안으로 들어서면 본채가 보이고요. 본채 정문 앞에 확 트인 전경이 보입니다. 지대가 아무래도 높기 때문에 시야가 확 트여 있습니다. 장독대도 보이고요. 바로 앞에는 또 화단인데요. 뒤쪽에 텃밭이 있는데도 이렇게 화단에 가볍게 드실 수 있는 야채를 심어 놓았습니다. 가지도 보이고요. 쪽파도 보입니다. 요즘 한창 드시는 열무도 심어 놓으셨습니다. 연한 열무 잎을 따다가 밥에다 비벼 드셔도 너무 맛있을 것 같은 상상을 했습니다. 이렇게 가벼운 채소 같은 거는 여기다가 심어도 좋고요. 아니시면 꽃밭을 만들어서 확 트인 시야와 함께 이렇게 이쁜 마당을 만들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담장 너머에 주차장이 아주 가까이 보이고 있습니다. 주택 본체는 지붕 개량이 되어 있지만 오래전에 개량을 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리고 마당 안쪽에 비닐하우스가 있습니다. 비닐하우스 안에를 살펴보니 흙마당이 아니라 시멘트 마당으로 보였습니다. 비닐하우스 안을 보니 건조대로 사용했던 흔적이 있습니다. 비닐하우스를 철거를 하시던지 아니시면 요즘 새로 나오는 폴리카보네이트로 온실을 만들어서 여러 가지 활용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제 주택 안으로 들어가서 본체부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크게 큰 수리를 부시거나 바꾸거나 하는 수리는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상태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마루도 있고요. 이런 마루에는 겨울에는 난로를 펴가지고 따뜻하게 지냈던 어릴 적 생각이 들었습니다. 천장에는 원목 합판을 대어서 천장을 만들었고요. 아주 깔끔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중문에 있는 문살의 모양들이 이뻐 보였습니다. 이렇게 빈티지한 것을 놔두고 수리공사 리모델링 해도 이쁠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 안쪽에 방을 살펴보겠습니다. 정사각형의 넓은 방인데요. 근데 방 아래쪽에 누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벽지가 지금 얼룩이 져서 아래쪽으로 곰팡이가 올라와 있습니다. 해당 집은 구조나 거실 모양, 방 모양 다 좋은데요. 이렇게 누수 흔적이나 곰팡이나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전문 업체에 의뢰를 하셔서 원인을 고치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옆에는 주방인데요. 싱크대도 양호해 보였습니다. 제가 주방 안쪽으로 들어가서 벽지를 한번 만져보았습니다. 습기로 가득 차서 벽지에 곰팡이가 있고요. 그리고 제 손에 촉촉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벽을 타고 물이 올라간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래서 누수 탐지 전문 업체에 의뢰하셔서 이 부분을 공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안쪽에는 실내 욕실 겸 화장실이고요. 공간도 넉넉해서 욕실 안에 세탁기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욕실 공사도 조금만 리모델링하면 더 이쁠 것 같고요. 구조나 이런 것들을 실제 현장에서 보시면 너무 괜찮습니다. 방과 방 사이는 다 연결이 안쪽으로 되어 있고요. 주방에서 나와서 거실에 있는 샤시를 살펴보면은 샤시도 오래전에 설치를 한 것 같으나 이 정도면 교체를 하지 않고 바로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샤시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드는데요. 생각보다는 이 정도면 우선 사용을 하시다가 나중에 교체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방이고요. 이 방은 좀 양호해 보였습니다. 그래도 안쪽에 벽지에 얼룩진 곰팡이 자국이 보였습니다. 방도 네모 반듯하고 괜찮아 보여서 곰팡이, 누수, 습기 이것만 잡고 공사를 하실 분은 해당 주택은 부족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 이렇게 약간 이 방은 보이고요. 곰팡이가. 다음 방으로 가기 전에 거실을 나오면 거실 사이 창가에도 확 트인 전경이 바로 보입니다. 다음 방이고요. 방 세 개, 욕실, 주방, 그리고 이 방 안쪽에 옷방 같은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해당 방도 안쪽에 습기로 인한 곰팡이가 있습니다. 해당 집은 오랫동안 비어 있었습니다. 창문도 다 닫혀 있어가지고 환기가 잘 안 되는 점도 그런 것도 요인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는 옷방 같이 다용도실로 활용하는 작은 방이 있는데요. 여기는 조금 더 심해 보였습니다. 누수나 습기, 곰팡이만 잡으면 정말 괜찮은 가격 대비 집인데요. 예전에 제 개인적인 손님이 이런 것을 잘 잡아서 수리 공사를 해서 더 비싼 값에 팔았던 것을 제가 기억이 있습니다. 장판도 한번 제가 들춰보았고요.
방 안 내부에는 자그마한 창고도 있습니다. 이것저것 여러 가지로 활용이 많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도 있고 해서요. 저는 본채에서 나와서 별채로 가보겠습니다. 본채 지붕은 개량이 오래전에 된 것 같아 보였고요. 별채는 개량이 되진 않았습니다. 그냥 강철 지붕 그대로 보였습니다. 아주 낡은 폐가이지만 그래도 틀 자체가 수리를 하고 리모델링을 하면 괜찮을 것 같은 나 혼자만의 상상이 됐습니다. 서까래 너무 괜찮습니다. 요거 샌딩하시면 다른 모습으로 바뀔 것 같습니다. 어느 하나 금이 가거나 이렇게 보이지 않고요. 내부도 옛날에 소를 키웠던 흔적이 그대로 보입니다. 안쪽을 헐어서 다른 것으로 메꿔서 공간을 만드시면 될 것 같고요. 일부 벽은 무너진 곳도 있습니다. 이것은 황토 벽돌로 세워가지고 공간을 만드시면 더 될 것 같습니다. 보이는 문도 살리면 인테리어적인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별채에 있는 폐가처럼 보이는 주택은 외부 내부 서까래가 굉장히 양호해 보였습니다. 보기보다는 굉장히 양호해 보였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일부가 무너지거나 그런 것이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제가 중간 방부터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답답해서 한번 문을 열고 자세히 봤는데요. 천장 너무 괜찮습니다. 문을 열고 보니 천장에 비해서 내벽이 무너졌습니다. 요거는 황토 벽돌로 채우면 되고요. 무너지지 않는 것은 다른 것을 더 씌워서 위에 황토칠을 하시면 찜질방으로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왼쪽 끝방은 아까 봤던 영상에서 봤던 방보다 더 양호합니다. 군불을 떼는 찜질방으로 사용을 하면요, 굉장히 좋을 것 같은 상상을 저 혼자 했는데요. 이 별채를 철거를 하셔도 되고요. 아니시면 리모델링 해가지고 손님 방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래 군불을 나무를 넣어가지고 뜨끈하게 황토 방으로 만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래 마루 잘 살아 있습니다.
주택 뒤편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 필지 모두 돌담으로 이쁘게 잘 쌓아져 있고요. 돌담 안에는 텃밭이 있습니다. 예초기를 다 돌려서 풀을 제거를 하고 텃밭으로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 모습이고요. 다만 본체는 서까래가 무너져 있습니다. 이 점을 양해하시고 서까래 무너져 있는 곳은 보수를 조금 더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확 트인 전경과 집 앞에 바로 있는 주차장, 그리고 실내 구조도 너무 좋은 집입니다. 별채도 함께요. 하지만 습기, 곰팡이, 누수 이런 것만 잡으시면 완벽한 집일 것 같습니다. 가격대도 훌륭합니다. 누수를 잡으실 수 있으신 분만 현장 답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완도군에 있는 시골 빈집을 소개해 드렸습니다.